아니야.
이거 풀어준 거 같지? 안 풀어줬나 보네. 1-2번이 지금 시킨 행동은 1-2번은 꽤 까다로운 문제야. 지금 주어진 거는 일단은 이 분모인 값이 로그 3의 10인가? 로그 3의 10이고 역수의 값이니까 로그 12의 3이라고 바꾼 다음에 역수 취급하면 되겠죠? 첫 번째 건 이해됐죠? 그 다음 두 번째 분수의 값은 분모의 값은 로그 4의 10인 것 같고요. 분자의 값이 로그 12의 36. 근데 문제는 밑의 값이 12인 녀석이기 때문에 분모의 값은 밑의 값이 10인 걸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밑의 값이 10인 걸로 만들게 되면은 첫 번째 건 로그 12의 3의 제곱인데 그 다음에 있는 녀석의 값이 로그 12의 36 곱하기 이 분모인 값 역수 취해가지고 로그 12의 4인 것까지 되셨나요? 그럼 이쯤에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로그의 문제들은 로그 12의 3이라고 한 녀석과 로그 12의 4를 더한 게 누구죠?
1.
네. 이 문제가 혹시 이런 녀석인가? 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뀌는 과정 속에서 더한 녀석의 값이 1이 나와서 1의 제곱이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꼴이 나오려면 지금 이건 있는 것 같은데 얘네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할 일은 요 값을 분석해야 될 것 같아요. 로그 12의 36은 로그 12의 4하고 로그 12의 9로 생각하면 좋을까? 그럼 한 번만 더 바꾸게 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로그 12의 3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그 다음 녀석의 값이 로그 12의 9는 2 곱하기 로그 12의 3인가?
네.
그 다음 녀석의 값이 로그 12의 4도 있죠. 이게 로그 12의 36이네요. 그리고 로그 12의 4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러면 완전 제곱식이 맞는 것 같은데? 로그 12의 3의 제곱하고 2 곱하기 로그 12의 3, 로그 12의 4. 로그는 곱하기의 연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녀석의 값이 로그 12의 4의 제곱인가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될 거고 귀찮아가지고 안 쓸게요. 1의 제곱이어서 1인가요? 네. 그래서 이런 유사한 문제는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학교 시험에 출제됐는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합의 값 2인 걸 사용하는 문제가 꽤 빈번하게 출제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 풀어야 할 게 몇 번인가요? 더 이상 질문이 없나요?
55쪽.
55쪽이라고 들었습니다.
55쪽에 8번 문제.
8번.
어느 음식점의 매출액이 매달 일정 비율로 증가해가지고 10개월 만에 첫 달 매출액의 4배가 됐습니다. 그때 10개월 동안 이 음식점은 매출액이 매달 몇 퍼센트씩 증가하나 이렇게 묻고 있는 거네. 그래서 1 플러스 100분의 R이라고 쓸까?
네.
이거를 지금 10달 동안이니까 이걸 10번 곱했겠네?
네.
우리가 지금 답으로 쓰려고 하는 거는 R의 값이 지금 답인 거지?
네.
근데 4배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인가 이게?
네.
그런데 필요한 녀석은 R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로그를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양변에 로그를 달게 되면 10은 앞으로 나올 테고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로그를 달았더니 로그 4라서 0.6020인가?
네.
10으로 나누기 했더니 로그 1 플러스 100분의 R의 값이 0.060인가?
아, 네.
그 값을 로그로 바꾸시라고요?
아.
1 플러스 100분의 14.9인가요?
네.
그래서 아래 값은 14.9네. 되신 거 맞죠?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이죠? 이제 더 이상 모르는 거 없나요? 메가리츠는 CPR 풀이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 동안에 이제 수투를 좀 진도를 나가볼까요?